오늘 미국 3대 지수 마이너스로 끝났는데 마이너스 강도가 셉니다. 어제 혹시나 매수를 한다면 1차 매수를 좀 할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긴 했었는데 조정이 끝나진 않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제도. 주식시장이 S&P 500 지수도 저점을 뚫었고요. 직전 저점을 뚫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나스닥은 뭐 직전 저점 뚫었었는데 또 뚫었어요. 이게 지금 계속 뚫고 내려갈지 다시 반등할지는 지금 판단하기가 상당히 애매모호합니다. 그건 이제 마지막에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여기 보시면은 오늘 주가가 세차게 내려왔잖아요. 세차게 내려왔는데 이 원자재 가격 보면 그 추세적으로 보면 금 가격은 사실 주가가 내려온 거에 비해서 그렇게 움직임이 좋지는 않아요. 거기다가 안전자산인 채권 같은 경우는 그 채권 수익률이 올랐거든요. 채권 수익률이 올랐다는 뜻은 반대로 말씀을 드리면 채권 가격이 떨어졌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채권 가격도 떨어지고 주가도 같이 떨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주식시장이 도망갈 영역이 없어요. 금으로 도망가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채권을 매집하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원자재로 가자니 원자재도 오르락내리락 정신이 없는 상황으로 움직이고 있고, 최근 추세를 보면. 그래서 실제로는 도망갈 영역이 없습니다. 이건 뭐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보여드리지 않고 있는데 비트코인 쪽으로도 식어서, 열기가 식어서 제대로 단독적으로 움직이는 패턴은 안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그러니까 무조건 뭐 공포스럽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아직까지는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일이 안 발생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급락은 지금 현재로서 그렇게 판단할 이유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고 보고 있고, 오늘 섹터 지수는 전체적으로 다 안 좋게 움직였는데 오늘 하루로만 놓고 보면 경기가 안 좋은 쪽으로 갈 것이다라고 베팅하는 쪽이 훨씬 더 높아요. 예를 들면 금융주하고요. 금융주 좀 빠졌죠. 근데 그거 이외에 보시면 여기 기술주하고 그 다음에 이 경기 민감주가 대책에 빠졌습니다. 이미 제가 몇 번 보여드렸지만 그 조정 이후의 반등이 굳이 금리가 올라간다고 해서 기술주나 경기 민감주가 빠져야 될 이유는 없다라고 하는 건 이미 과거 차트로 보여드린 적이 있죠. 그리고 부동산 같은 경우에도 좀 많이 빠졌는데 부동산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아직 가격이 미국 주택 가격이 정점을 치지는 않았는데 판매 지수 쪽을 놓고 보면 신규 주택 판매나 기존 주택 판매 이런 것들이 정점을 찍고 아랫방향으로 꺾여 있는 그런 패턴이 아닌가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시장에 반영되고 있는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저도 이 나스닥을 조금 매집을 더 할까라는 생각 때문에 머리가 지끈지끈 했었습니다, 사실. 그런데 매집하지 않았던 이유는 첫 번째는 아마존이 장 후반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10% 넘게 급락한 것 때문이었고요. 오늘 장 열리면서 최종 어제 이제 장 후반가하고 다 합해서 14.5% 빠졌거든요.
이것도 있었고, 그러니까 이게 조짐이 좀 이상했다는 거죠, 느낌이. 그 다음에 GDP 성장률이 마이너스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넘어가? 이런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그게 이제 예를 들면 그냥 보합 정도나 약간 상승하는 정도로 끝났으면 모르겠는데 급등했잖아요, 어제. 그래서 그런 부분이 마음이 걸리긴 했습니다. 이거 advisor perspective인데 물론 그걸 너무 공포스럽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 보면 미국의 그 개인 소비 지출이 1.83 증가했거든요, 1분기에. 보시면 그 직전에 그 증가율 2021년 2쿼터 이후에 증가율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아직은 개인 소비 지출이 탄탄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민간 투자가 약간 줄어들고 있는 패턴을 보이고 있고, 대규모 투자들이 이제 집행됐던 게 약간 누그러지고 있는 상황이고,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게 이게 수출입이거든요. 근데 수입 가격, 원자재 가격이나 이것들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것들이 제대로 반영된 상황의 지표니까, 물론 재고 부분도 안 좋습니다. 여기 보면 재고가 있죠. 재고도 이제 감소를 했는데 그 직전에 상당히 많이 재고를 쌓으면서 요번엔 추가 재고를 쌓는데 기업들이 약간 추가 재고 쌓는 데는 공격적이지 않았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 경제 상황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안 좋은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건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1%대나 뭐 좀 낮은 수준이 아니고 마이너스가 됐다라고 나오는 걸 그냥 뭉개고 주식시장에 갈 수 있는가라는 생각이 어제 들었고요. 하나 더는 지금 상하이 봉쇄나 이런 다른 주요 도시의 봉쇄도 안 끝났는데 베이징이 점점점 봉쇄가 커지는 것 같거든요. 이런 상황을 그냥 뭉개고 주식시장에 갈 수 있는 거야? 라는 생각 때문에 어제 주가는 반등했지만 이게 반등이 진짜 반등인가? 라고 하는 생각을 한참 했습니다. 어제 오전 내내 생각을 하다가 그냥 매집을 하지 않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어제는 매집을 안 했거든요. 물론 이게 지금 아랫방향으로 세차게 내려올 조짐이다라고 판단하기도 모호해요, 사실은. 왜 그러냐면 여기 보시면은 물론 이제 가능성은 여기 그 캔들 차트의 움직임을 놓고 보면 아래로 짓눌릴 가능성은 충분히 존재하는 게 보이죠. 왜냐하면 내려갈 때 강도는 센데 올라갈 때 반등 강도는 약해요, 보면. 그런데 계속 추세적으로 내려갈 거냐라고 하는 부분은 좀 물음표인 게, 여기 보시면 가장 안전한 국채, 도망가야 되겠죠. 주식시장이 세차게 내려가면 국채로 도망갈 수 있는데 보시면 일주일간 움직임이거든요. 일주일간 계속 국채 수익률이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이게 올라간다는 얘기는 국채 가격이 떨어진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주가도 떨어지고 있고 채권 가격도 떨어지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결론적으로는. 그럼 원자재로 도망가 중에 안전자산이라고 가끔 말이 되는, 사실 안전자산이라고 확신할 수는 없지만 금으로 도망가면 되느냐? 금도 아니에요, 보시면.
혼조세죠. 오르락내리락 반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원자재들 같은 경우에도 이게 방향성을 정확히 갖고 있지는 못합니다. 좀 원자재 좀 길게 볼까요? 6개월짜리로 보면 이거 보시면 예, 박스권에 지금 갇혀 있죠. 위아래 상단에. 일정 급등했다가 내려오면서 고점은 내려오고 있는데 저점은 안 뚫리고 있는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구리는 저점이 뚫렸네요. 지금. 그래서 원자재 쪽으로 가기도 그렇고 부동산 쪽도 이미 말씀드렸지만 전 세계 부동산들이 꾸물꾸물 뭔가 정점을 두들겨 맞고 힘을 잃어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채권으로도 도망가기 그렇고 안전자산으로 얘기하는 금도 마찬가지고, 한 가지 더 보면 우리가 그 가상화폐들을 가끔 얘기했잖아요. 그 뭐 금을 대체할 수 있는 게 가상화폐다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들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었는데 실제로 가상화폐 쪽은 아무것도 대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가상화폐 차트거든요. 가상화폐 차트 보시면은 이게 지금 일봉이거든요. 일봉인데 이 지금 2021년도 11월 달 정점 이후에 헤매고 있습니다. 예. 보시면 다 헤매고 있죠. 이더리움, 뭐 시바, 그 다음에 도지코인, 뭐 아까 처음에 봤던 게 비트코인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그냥 그들만의 리그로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말씀드렸지만 예전부터 그렇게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지금 주식을 떠난다고 해서 현금 이외에 어디론가 도망갈 영역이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주식이 꼭 붕괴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할 필요는 없는데, 다만 이제 단기적으로 보면 조정이 아직 끝나지 않은 게 아닌가, 추가 조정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상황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서 좀 더 기다려보기로 어제는 결정을 했고, 5월 3일하고 4일 연일 이틀 동안 연준의 통화회의가 있는데, 요 시기에 발표, 요 전후에 발표되는 이슈 때문에 또 주식시장이 세차게 흔들릴 수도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도 어제 이제 그 얘기도 드렸었는데, 그것까지 감안하면 얘가 대차게 한번 아랫방향으로 더 내리꽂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제가 S&P 500 지수 4000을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4000까지는 못 갔거든요. 가능성이 조금씩 열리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어제 여러 가지 경제지표 나온 것 중에 몇 가지만 보면요. 그 유럽의 그 속보치, CPI, 소비자 물가지수, 물가상승률 속보치가 나왔거든요. 그런데 전체 소비자 물가상승률은 옆으로 횡보를 쳤고요. 한 0.1포인트 올랐습니다. 코어 CPI는 좀 급등했습니다. 요걸 생각해보면 우리가 코어라고 말하면 에너지하고 식료품 관련된 것들이 빠진 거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전체니까 에너지하고 식료품이 포함된 거죠. 그러니까 에너지하고 식료품이 전체 포함된 거는 이제 물가 상승률이 정점을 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에너지와 식료품이 빠진 거는 더 추가적으로 올라간 걸 보면 에너지 부분은 빠지면서 다 에너지나 식료, 음식, 그러니까 신선 야채 뭐 이런 것들, 예. 고기 육류 뭐 이런 것들, 가공 제품 말고요. 그런 것들이 그런 것들을 제외하고 나머지 영역들이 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영역 상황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일정 부분 시간이 지나서 정점 부근은 다 왔는데 아직 정점을 친 것처럼 보이지는 않는다. 코어를 보면 이렇게 이해는 되고 있고요. 다음으로 보면 이게 미시건 대학교 나온 거거든요. 인플레이션 미국입니다. 이건 아까는 유럽이었고 미국의 그 미시건 5년 이후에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치를 보면 더 이상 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지난번에 정점을 1월 달에 치고 나서 2월 달에 1월 말에 쳤죠. 그리고 나서 지금 하단으로 내려온 상태에서 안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인플레이션의 기대 심리도 올라오고는 있는데 추세적으로는, 하지만 3월 이후로 더 이상 상승 강도는 떨어지고 있어요. 아니, 상승 강도를 보이고 있지는 않아요. 정점을 친 게 아닌가라는 생각들이 조금씩 계속 보이는 거죠. 그 다음에 현재 상황, 심리지수 상황, 가계 심리지수는 바닥을 찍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비자 심리지수는 급등했습니다. 보시면 여기 50대 있다가 60대 중반으로 급등했거든요. 50대 후반대 있다가 얘는 기대지수입니다. 이것도 역시 급등했어요. 심리지수가 개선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미시건 쪽에는. 근데 4월 26일자 발표된 컨퍼런스 보드는 급등하진 않았지만 하락 강도는 멈추고 있습니다. 최근 3주, 3개월간. 그래서 소비자 심리도 이제 바닥을 찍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뭐 제가 말씀드렸지만 심리지수는 변동지수고 사실 그 현상지수들이 추세지수인데 현상지수들에는 문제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심리지수까지 현상지수를 잘 떠받쳐주면 경제는 여름이 되면서 괜찮은 지표들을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그 다음에 이건 팩셋에서 나온 데이터인데요. 이거 그 실적 발표 나온 거거든요. 요거 그냥 간단히 보면 이거 해석 영역으로 그냥 보여드릴까요? 예, 현역으로 해석해 보면 여기서 보시는 것 중에 뭐 이거 일단은 예측치보다는 높은 게 많아요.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이거는 EPS 성장률을 놓고 보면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건 이 부분인데요. 보시면 1분기 이익 성장률이 지난주 6.5% 이익 성장률을 얘기했는데 오늘은 7.1%로 올라갔죠. 그 다음에 1분기 3월 30일 날 예측한 건 4.7%였는데 결과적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EPS의 성장률이 계속 올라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긍정적인 거죠. 이건 매출인데 매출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출도 보면 밑에 보면 1분기 매출 성장률이 11.1, 지난주 1분기 말에는 10.7, 오늘은 12.2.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매출 성장률도 늘어나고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기업의 매출이나 이익 성장률은 계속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예측치나 결과 보고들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기업 실적에 크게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다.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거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꼭 이익이나 매출 측면에서 놓고 보면 부정적이다 볼 수는 없습니다. 우리 인양반 얘기를 한번 또 해야죠. <laughs> 머스크. 갑자기 이따 트위터를 왜 인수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트위터, 그러니까 참 기이한 사람은 맞아요. 그런데 주주의 입장에서 놓고 보면 자기 세금 내겠다고 주식을 팔아 제낀다고 지난번에 난리를 치더니 이번엔 테슬라 매입하겠다고. 이게 테슬라 주주 입장에서는 이런 그 공급, 매도 공급이 나오니까 주가가 힘을 잃고 내려가잖아요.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 사람이 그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런 큰 기업을 경영할 뭐라고 얘기되죠? 그 자질? 예, 이 있는 사람인지 좀 개인적으로 궁금합니다. 주주는 무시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보면 자기 이익은 다 챙기고 있거든요. 테슬라 때도 상당히 많이 오르니까 매도하고 나왔잖아요. 지금 뭐 자기 이익이라기보다는 일정 부분 주주의 이익을 생각하지 않은 건데, 테슬라 향후 어떻게 될지 저도 계속 궁금하거든요. 사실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하고 추세가 궁금하고, 그 다음에 도대체 이 고배수, 100배가 넘는 고배수를 얘가 혼자 영광을 누리는 시기가 언제까지 갈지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해하는 주식 중에 하나입니다. 저도. 또 한 가지는요, 이 베이징 관련된 문제가 여기서 드디어 터졌습니다. 공급망 경고 터졌다기보다는 충격을 한번 줬습니다. 애플한테. 애플은 이거 뉴시스 기사고요. 박현기 기자께서 4월 30일 올리신 기사인데, 여기 보시면 애플이 전일 장마감후 월가 예상을 상회하는 실적이 발표됐는데, 팀쿡 경영자가 중국의 코로나 봉쇄로 공급망 압박을 받고 있다고 하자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그러니까 베이징 상황이나 이런 중국 상황이 아직 해결이 안 됐는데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뭉개고 주식시장이 올라간다고 생각을, 물론 이게 참 어려운 게, 이게 그냥 이걸 무시하고 갈 수도 있잖아요, 투자자들이. 근데 무시하지 않는다는 게 문제인 거죠. 이거를 사전에 판단하기 좀 녹록치 않고 결과적으로는 시장이 지나고 나면 판단이 된다는 게 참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거는 아까 봤던 거고, 한 가지가 추가적으로 더 있다면 그건 아마 몰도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몰도바의 이거 발음도 어려운데 트란스니스트리아의 병력 모집을 제기했는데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요. 여기 있는 이 몰도바 지역의 이쪽 동쪽입니다. 근데 잘 확대해 보면 동쪽에 강이 흘러요. 이렇게 강이 흐르죠. 이 강을 기준으로 이쪽 우측인 거죠. 우크라이나 쪽에. 여기에 지금 러시아군이, 여기도 이쪽에 있는 돈바스처럼 러시아 쪽으로 갈래라고 해서 이쪽에 돈바스와 똑같은 상황으로 지금 다른 나라에선 선언하에, 그러니까 인정해주지 않는 러시아 극히 소수의 국가 지역만 인정해주는 그런 지역이거든요. 여기에서 지금 그 우크라이나가 여기다가 뭔가를 해서 뭐 시설을 파괴했다, 이렇게 깃발 작전이라고 하는 걸 러시아 애들이 뻔히 알 수 있는 것들을 하고 전쟁 준비나 이런 군사동원령을 동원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것 때문에 루마니아 쪽도 전선으로 몰도바 쪽으로 밀고 올라가고 있고, 폴란드 쪽도 지금 밀어붙이고 이제 국경 쪽으로 밀어붙이고 있으면서 지금 확전 얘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확전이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확전이라고 하는 이슈 자체가 단기적으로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존재한다고 봐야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새로운 씨앗으로 솟아나고 있긴 한데, 5월 9일인가요? 6일인가요? 전선기념일과 관련된 상황 이전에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는 그 푸틴이 뭔가를 하려고 하죠. 뭐 군사 퍼레이드를 돈바스 지역에서 한다는 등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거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됐을 경우에 푸틴이 어떤 형태로 액션을 할지 지금 애매모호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그 모니터링 대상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베이징 부분 문제하고 제롬 파월, 그러니까 연준의 그 긴축, 특히 QT와 관련된 거, 기준금리 인상이 0.5로 안 끝나고 0.75로 올린다고 얘기를 하면 그것도 또 상당한 <laughs> 충격을 주겠죠. 그런 일은 없겠지만, 그리고 여기 이제 확전 문제, 이 세 가지가 주요 이슈고, 이 조정의 끝자락을 만들려면 시간이 좀 걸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다만 한없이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조정을 받으면 주가가 반등할 힘을 쌓는다고 봐야 되거든요. 나스닥만 보면 나스닥은 정점에서부터 지금 조정받은 게 23% 정도 되고요, 하락이. 그 다음에 조정받은 일자가 160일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지금 조정을 받았거든요. 이런 조정들이 이렇게 그 시간을 계속 끌게 되면 결과적으로 일정 부분 다시 저점을 찍고 반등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진다고 봐야 됩니다. 지금 추세적으로 경기 수축으로 인한 붕괴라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단기적 그 변동성의 조정이라면 이게 일단은 지금 바닥에서 기고 있는 상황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반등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5월달로 넘어가서 시간이 더 뒤로 밀리면 밀릴수록 조정이 끝나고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 터지기 전에 2018년도에 세차게 내리꽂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하락폭이 나스닥이 23.54, 그러니까 23% 지금 정도 수준까지 빠졌었는데 그 조정의 강도는 115일밖에 안 됐거든요. 바닥을 찍은 게 지금 160일이잖아요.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조정을 받고 있고, 이전에 그 출구 전략이 있었던 때 2015년도 고온절에도 조정이 있었는데 일단 뭐 깊이로 놓고 보면 가장 높은 데부터 두 번째 조정이 끝날 때까지를 보면 한 18% 정도 빠졌었는데 얘가 바닥을 찍고 반등하는 시기는 둘 다 짧았습니다. 하나는 71일, 하나는 99일이거든요. 두 번째 거는. 그러니까 지금 이 조정되고 있는 이 기간은 그러니까 깊이도 깊어진, 나스닥 입장에서 놓고 보면 깊어졌고 조정의 시간도 160이면 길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더 지나면 지날수록 얘는 바닥을 형성하고 반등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추세적으로 이미 아까 보셨지만 이 경기 성장률이, 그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로 진입한 게 전체 영역에 대한 문제가 아니고 만성 적자를 유지하는 미국의 이 무역 부분이 가장 컸기 때문에 추세적으로 경기 수축 국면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지금 상황만큼 많이 빠진 이 케이스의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반등의 가능성이 점점 좀 높아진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물론 뭐 기간만 보면 안 되겠죠. 뭐 베이징, 중국 문제도 그렇고 돌발 변수로 발생할 수 있는 확전 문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출구 전략에 대한 부분의 문제가 있는데, 출구 전략에 대한 부분은 5월 3일 날, 4일 날 발표되는 뭐 그런 전후에 발표되는 그런 이슈들로 일단 일단락 마무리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물론 올라갔다가 향후에 실제로 QT가 진행될 때 주식시장이 다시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일단 소멸시효는 거진 다 돼가는 것 같고, 베이징이나 이런 부분의 문제들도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해결되지 않을까, 그런 부분까지 감안해 보면 주식시장이 5월 달에는 저점을 찍고 반등의 기미를 이제 보여야 될 때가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